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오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한 문장 요약입니다. 성전의 사람들을 멸하시는 하나님께서 애굽 출애굽의 영광을 가져올 다윗과 같은 성전의 사람을 세울 것이다 라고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주께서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일 것입니다. 근데 장소가 제단 곁에 서서, 그래서 결국 제단의 성전의 파괴입니다. 어떻게 파괴하냐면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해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져서, 무리의 머리란 성전에 예배하러 온 자들이겠지요. 그 그들의 성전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도록, 피하지 못한 상태는 스올로 갈지라도 하늘로 갈지라도 갈멜산 꼭대기에 숨어도, 갈멜산이라는 것은 엘리야가 또 살았던, 엘리사가 머물렀던 선지자들의 공동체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차, 찾아야 되겠다고 그래 해도 그들이 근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성전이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그들은 거짓 우상 속에 있을 수밖에 없지요. 바다 밑에 숨어도 원수에게 사로잡혀가도 끝까지 음, 죽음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단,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땅을 높게 하고 거주하는 자로 애통하게 하고 땅을 솟아오르게도 하고 낮아지게도 하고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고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고 바닷물을 지면에 쏟으시며 온 만물을 만드시고 만물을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 그 다음 문장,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블레셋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길에서 올라오게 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집은 멸하지 못하게 할 거다. 음, 어떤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이 지금은 그들로 어, 악하지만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구원의 계획을 받을 자인 사람들 중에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하는 죄인은 죽을 것이다. 이미 우리가 얼마나 죽을 죄인인지를 깨닫는 자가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겠죠. 마지막 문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킬 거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옛적과 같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컬는 만국을 기업으로 주며 씨 뿌리고 거두며 추수하고 파종하며 성읍을 건축하고 포도원을 가꾸고 열매를 먹고 내가 준 땅에서는 다시는 뽑히지 않게 된다고 하는, 마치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고 그곳에서 심고 거두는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런 일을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문장 요약을 다시 한다면, 성전의 사람들을 멸하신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그 성전을 멸하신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영광을 가져올 다윗과 같은 성전의 사람을 세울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세워지는 다윗의 장막 세워진 날은 그날에, 장소는 무너진 성전, 다윗의 무너진 성전이죠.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전의 사람을 멸하시는 하나님이 그 성전을 파괴하고 또 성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종교 행위가 어떠할지라도, 특별히 여기에 선지자에게 가서 뭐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멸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만 출애굽하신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시고 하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죠. 새로, 새로운 출애굽이죠. 그래서 세우신 하나님의 역사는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세우시는데 이제 하를 당한 죄인임을 깨닫는데, 이 모습은 마음의 회복, 회개의 역사를 말하고 옛적과 같이 과거의 영광의 회복, 이거는 출애굽의 재현, 에돔의 남은 자 만국을 기업 준다는 것은 열방을 기업으로, 이거는 씨 뿌리고 파종한다는 것은 내 손으로 행한 것에 대한 열매를 먹는 거고 허무한 삶이 아니죠. 그래서 열매 맺는 삶을 말하고 또 영원히 뽑히지 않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다윗의 장막이란 예수님이 세우시죠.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이 세우는데 여기에 나오는 갈멜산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엘리야와 엘리사, 또 출애굽과 같은 것을 모세, 다윗은 무는 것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런 다윗, 엘리야, 모세와 같은 것이 예수님을 또 예표하는 것이죠. 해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다. 바다를 가르시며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하셨다. 그리고 가나안 땅 열국을 그들에게 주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제단에서 예배하지 않았다. 그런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고 죽이신다. 이제 다시 출애굽과 같은 역사를 일으키도록 무너진 틈에 서서 하나님께 간구할 다윗과 같은 사람, 다윗이 드린 예배를 드릴 사람을 세울 것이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잔치, 예수님 잡히시던 날 밤에 하셨죠. 그래서 그 사람, 이란 성령 받은 자이죠. 그 사람으로 인하여 다시 이스라엘은 열방을 기업으로 누리고 그들이 심은 대로 거두며 마음과 믿음의 회복이 일어나며 과거의 영광이 회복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그런 날이 올 것이다. 그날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한 날이고, 그날은 천년 전의 그날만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삼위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일어난 매일매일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가지는 풍성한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고, 그런 예표가 다윗과 엘리야, 모세와 같이 그런 일들로 일어나게 된 것을 봅니다. 오늘 이 바로 그날입니다.